로스 박사는 스위스에서 태어나서 미국에서 활동했던 정신과 의사인데 특이하게도 어린애들의 임종을 많이 지켜봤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혈병으로 죽어가는 5살짜리 어린이 환자를 찾아갈 때 이렇게 고추벌레 형태로 된 헝겊 인형을 갖고 다녔는데 인형을 뒤집으면은 아름다운 날개가 달린 나비로 변하는 이런 인형을 죽어가는 애들한테 보여주면서 인간의 육신은 영원 불멸에 잘 둘러싼 껍질이기 때문에 죽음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다른 차원의 이동일 뿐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죽어가는 애들을 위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고추벌레로 표현되는 것이 바로 병들고 낡은 인간의 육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나비, 아름다운 날개 달린 나비가 바로 육체로부터 분리되는, 즉 우리말 의식체라고도 할 수가 있고 영혼, 영어로는 스피릿, 소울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 완전히 날아가 버리는 게 이제 죽음이 되겠고 불완전하게 분리됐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 오늘 소개해드릴 근사체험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로스 박사는 생전에 700번이 되는 죽음에 대한 강의를 했는데 2004년에 세상을 떠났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는 죽음, 또 죽어감, 즉 죽음학의 효시라고 알려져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분이 쓴 인생 수업, 상실 수업이란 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타임지가 선정한 20세기 100대 사상가의 한 사람으로 선정되기도 한 바가 있었는데요. 아까 소개해드린 데 이분이 쓴 사후생이라는 책이 제가 갖고 있던 죽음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을 줄여주는데 크게 공헌을 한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 임종을 앞둔 그 죽음을 앞둔 환자에서 관찰한 삶의 종말 체험이나 근사 체험 이런 거에 대한 기록이 많이 있는데 이 로스 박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가 수십 년 동안 관찰을 해봤더니 이런 체험들이 환자의 인종이라든가 연령, 또 성별, 종교가 있는지 없는지, 종교의 종류가 뭔지에 무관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가 있다고 더 많이 관찰되고 그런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수천 년 동안 죽음 또 그 후에 대해서 궁금해해온 인류에게 뭐 다는 아니지만 이렇게 열쇠 구멍을 통해서 안을 조금 들여다볼 정도로 우리가 알게 된 게 이제 소개해드릴 그 근사체험이 되겠습니다. 자, 근사체험은 다른 말로는 임사체험이라고도 하고 영어로는 이제 Near Death Experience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건 뭐냐면 심장박동이 정지되었을 경우 요새는 다 심폐소생술 같은 걸 하게 되죠. 아마 이 교육을 통해서 배우신 적도 있을 겁니다. 심장을 압박을 하면서 마사지를 하고 인공호흡을 하고 이런 것도 심폐소생술인데 이런 심폐소생술로 다시 살아난 사람의 일부가 경험하는 것들이 이런 근사체험이 되겠습니다. 물론 다시 살아나는 사람의 전부가 하는 건 아니고 일부가 합니다. 10 내지 25% 정도 하는데 25%면은 4명에 1명꼴이니까 상당히 많은 숫자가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소개해드리겠지만 이제 체외 이탈 이런 체험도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고 서구에서는 대강 1960년대부터 여기에 대한 본격적인 연구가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자, 이거는 영국의 BBC 방송에서 제작한 근사체험에 관한 다큐멘터리인데 제목이 내가 죽던 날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인공은 선천성 시각장애인인데 시각장애도 뭐 정도가 여러 가지 정도가 있겠죠. 빛은 볼 수 있다 이런 정도도 있지만 이분은 태어날 때부터 아무것도 볼 수 못하는 완전 맹인의 수준에서 이분이 20살 때 아주 심각한 부상을 입고 심장이 멎어서 심폐소생술을 받다가 처음 몸 밖을 빠져나오면 체외 이탈하면서 생전 처음 자기의 결혼 반지라든가 헤어스타일 이런 걸 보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동영상에 나오는 몇 장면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분은 그 시각장애인으로서 꿈을 꾸더라도 맛이라든가 소리 이런 거는 자기가 냄새도 맡고 들을 수 있지만 시각적 이미지는 전혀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심폐소생술을 받으면서 자기 몸 밖을, 자신의 의식체가 몸 밖을 빠져나오는 이런 체외 이탈을 경험하면서 아름다운 빛도 보고 소리도 듣고 하다가 다시 이제 육체로 돌아오는, 육체로 돌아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심한 고통을 다시 또 느끼게 됩니다. 이런 걸 했다는 자기의 체험을 얘기를 해줍니다. 이 근사체험에 대해서 폄하하는 이런 회의론자들은 저건 그냥 꿈이나 환각, 착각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시각장애인 본인이 얘기하듯이 꿈을 꾸더라도 시각적 이미지 같은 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분이 근사체험을 통해서 생전 처음 보게 된 자기의 결혼 반지, 헤어스타일 이런 거를 꿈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겠습니다. 자, 뇌가 의식이냐 이런 질문을 던지면 아마 다 예라고 대답을 하실 겁니다. 아마 저도 15년 전에 똑같이 대답을 했을 텐데, 왜냐하면 심장이 멎으면은 뇌로 피가 돌지 않게 되고 그럴 경우에 뇌파가 기록이 되지 않죠. 뇌 활동이 없는 거죠. 현대 과학이나 의학의 입장은 의식은 뇌가 만들어낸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뇌파가 없을 때, 즉 뇌 활동이 없을 때 뭘 보고 듣고 하는 체험이나 그런 기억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다는 게 과학 근본주의 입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근사체험을 보면 바로 심장이 멎고 뇌 활동이 없을 때 이 주인공이 뭔가를 보고 듣고 하는 체험, 그리고 그에 따른 기억을 얘기하기 때문에 이 근사체험을 보면 우리 의식이 뇌와 무관할 수 있겠다, 이걸 증명하는 체험적인 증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연구에 물꼬를 튼 거는 이제 레이먼드 무디 주니어라는 의사인데, 이분은 워낙 의사가 아니었고 철학 교수였습니다. 학부에서 심리학과 철학을 전공한 다음에 대학에서 철학을 가르치고 있었는데, 자기 강의를 듣는 학생들 또 지인들 중에 이런 체험자들이 여럿 있다는 걸 알고 이걸 연구하기 위해서 다시 의과대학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과정 중에 8년 동안 이런 체험자들 150명 이상을 만나서 1975년에 낸 책이 Life After Life라는 책인데, 우리에서 몇 년 전에 다시 산다는 것 이렇게 재번역돼서 나온 바도 있는데, 여기 보면 많은 그 근사 체험자들의 경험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환자가 심장이 멎어서 이제 심폐소생술을 받고 있었는데 심폐소생술은 뭐 몇 시간씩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길어야 20, 30분 정도 하게 되죠. 그래서 의료진이 보통 이런 대화를 하게 됩니다. 요번 한 번만 더 해보고 포기하자 이런 대화를 했는데 심장이 멎어있던 환자가 자기가 죽어있던 동안 의료진이 했던 이 대화를 나중에 물어봤더니 다 기억을 하고 있더라. 또 의료에 대해서 잘 모르는 문외한인데 마치 소생술의 모든 과정을 옆에 앉아서 지켜봤던 것처럼 전부 기억을 하고 있고 또 여기 참여했던 의료진이 입고 있던 가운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 붙어있던 명찰, 이름도 기억을 하고 있더라. 이런 사례들이 다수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노인은 이제 틀니를 하고 있으면 틀니를 빼고 인공호흡 같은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는데 하게 되는데 이 노인이 다시 살아나서는 내 틀니가 저 응급실 서랍 세 번째 칸에 있으니까 갖다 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는 의학이나 과학만으로는 도저히 설명하기 어려운 현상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체험이 세상에 알려지게 된 거는 무엇보다도 이 심폐소생술의 발전에 있습니다. 이 왼쪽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1960년대 심폐소생술은 지금과 같은 형태가 아니고 심장이 멎으면은 마침 다행히 의사가 옆에 있어 칼로 환자의 가슴을 짠 다음에 의사가 환자의 갈비뼈 사이로 손가락을 넣어서 심장을 빼가지고 쪼물딱거리고 마사지하는 방식을 쓴 거죠. 그런 경우에 뭐 살아나다 하더라도 결국은 그 세균 감염 같은 걸로 많이 죽고 했을 텐데 현재 같은 형태로 발전이 되면서 죽었을 사람들이 자꾸 살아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일부가 똑같은 얘기를 하죠. 터널을 통과하고 빛을 보고 죽은 가족을 만나고. 근데 이런 얘기를 병원에 얘기하면은 머리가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게 되고 자기의 체험을 어디에도 털어놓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근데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나 레이몬드 무디 주니어 같은 이런 정신과 의사를 필두로 해서 요즘도 여전히 소수이긴 하지만은 다양한 전공을 갖는 의사들이 이런 현상을 연구해서 의학의 한 분야로 발전을 시켜나가고 있습니다. 이 1865년에 영국의 외과 의사인 리스트라는 분이 이런 치료를 하는데 개방성 골절이라고 하는 것은 뼈가 부러지면서 살갗 밖으로 튀어나온 걸 얘기하죠. 과거에는 거의 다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피부에 있는 세균 감염이 돼서 다 죽게 되는데 이분이 이런 환자들에게 소독이라는 걸 해봤더니 다 살릴 수 있었다. 이런 발표를 한 거예요. 지금 의학 수준을 보면 아주 우스꽝스럽게 짝이 없습니다. 당연한 얘기라고 할 텐데 그러나 이게 획기적인 게 세균에 대해서 알게 된 게 이보다 십몇 년 뒤의 일이기 때문에 세균의 존재를 알기도 전에 이런 걸 했다는 게 굉장히 대단한 치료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거를 1867년에 란셋이라는 유명한 학술지에 싣게 됩니다.
이 란셋이라는 유명 학술지는 전 세계 170종 중에 3위를 차지할 정도로 지명도와 권위를 자랑하는 학술지인데, 요즘에는 대학도 1등부터 100등까지 전 세계 대학을 등수를 매겨서 줄을 세우지 않습니까? 그럴 때 관여한 게 그 대학에서 발표한 논문의 이러한 impact factor, 피인용 지수라고 하는데 이런 걸 갖고 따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다 논문을 내려고 눈에 그 혈안이 돼 있죠. 그래서 논문 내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까다로운 심사 이런 걸 다 통과를 해야만 가능한데, 여기 2001년도에 네덜란드 10개 병원이 공동 연구에서 344명의 심장이 멎었다가 살아난 사람을 조사를 해봤더니 18% 60명이 이런 체험을 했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10가지 요소로 나누는데 체외 이탈하고 터널 통과하고 밝은 빛과 교신을 한다고 또 자신의 생을 회고하고 이런 체험들이 다양한 퍼센티지로 소개가 되고 있는데, 밝은 빛을 보는 건 물론이고 커뮤니케이션, 교신을 한다고 하는 거죠. 이 밝은 빛이 물어보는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물어보는 내용이 살아있을 때 얼마나 돈을 많이 벌고 재물을 쌓아놨는가 이런 게 아니라 얼마나 남을 배려하고 사랑을 하고 지혜를 쌓아왔는가 이런 걸 물어본다고 체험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체외 이탈에 관한 짧은 내용인데요. 서울 시내도 요즘에는 공중전화 박스가 거의 다 사라졌죠. 과거에는 천둥번개 치는 날 이 공중전화 박스에서 전화 걷다가 벼락 맞아서 감전사하기도 하고 일부는 살아남아서 이제 근사 체험을 하게 되는데, 의사 본인이 이런 벼락을 맞고 죽었다가 체험을 하게 됩니다. 전화 박스에서 걷다가 벼락을 맞아서 자기가 쓰러졌는데 잠시 봤더니 장모님이 자기 있는 대로 뛰어오는 걸 봤는데 자기를 그냥 통과해서 스쳐 지나갔다는 거죠. 그래서 이상하다고 봤더니 땅에 쓰러져 있는 자기의 육체를 본인이 본 겁니다. 그러면서 심폐소생술을 하는 의료진을 자기가 이제 본 거죠. 그래서 자기가 그들한테 말을 걸라고 했지만 그들은 듣지 못했고 자기는 그들이 하는 말을 들을 수 있었다. 이렇게 체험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몸 밖을 빠져나온 이런 체외 이탈의 느낌이 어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육중한 잠수복을 입고 해저에서 일을 하다가 일이 다 끝나서 해안으로 올라와서 이걸 다 벗었을 때의 상쾌한 느낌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골초들이 많이 피어있는 선술집에서 담배 연기로 아주 숨이 막힐 듯 하다가 문을 박차고 나와서 아주 신선한 공기를 마셨을 때의 상쾌한 느낌, 육체를 벗어났을 때의 느낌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자, 이 연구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런 체험이 삶에 어떤 변화를 줬나를 2년 뒤 또 8년 뒤까지도 조사를 했습니다. 근사 체험을 했던 23명, 또 심장이 멎었다가 살아나긴 했지만 없었던 13명을 대상으로 뭘 갖고 조사했냐면은 각 체험을 점수화해서 점수 합계로 조사를 해본 거죠. 그랬더니 대부분 다 근사체험자 그룹에서 다른 사람에 대한 공감, 또 타인에 대한 이해, 또 인생의 목적을 이해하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크게 줄어들고 사후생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일상생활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커졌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 아래에 있는 것처럼 두 눈으로 보고 두 다리로 걷고 뛰어다니고 아침에 한번 배변하고 이런 걸 당연한 걸로 여기고 살지만 이 체험자들은 이런 일상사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커졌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체험 자체는 몇 분밖에 안 되는 아주 짧은 순간의 체험일 텐데 이런 체험이 체험자의 삶에 8년 뒤까지도 영향을 줄 정도였으니까 아주 삶에 심대한 변화를 줬다 하는가를 이 연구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알 수 있는 거는 연구 하나 하는데 10년이 걸린 거죠. 8년까지도 관찰하고 또 논문을 쓰는데 한 1년, 또 양쪽 기간 준비하는 게 합치면은 거의 논문 하나 쓰는데 10년이 걸렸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이런 근사 체험이 특별한 사람이 하는 희귀한 체험이 아니고 상당히 많은 수에서 하는, 어떻게 보면 몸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이르렀을 때 이런 체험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것으로서 네 번의 예정된 강의 중 첫 번째 강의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